찬송가 사백이십 장 부르십니다. 사백이십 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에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 십삼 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 십삼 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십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남으로 떠남으로 하나님을 떠남으로 어, 하나님이 일찍이 두 번, 그러니까 앞에서 일천번제 드릴 때 한 번 나타나셔서 어, 여호와의 여호와를 버리지 떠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대대손손에게 왕이나 모든 것들을 다 보장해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내용을 또 성전 봉헌식이 끝나고 나서도 그 이야기를 동일하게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났다 라고 어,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만히 있으면 신앙이 절대로 지켜지지 않아요. 여호와의 율례와 계명과 법도, 쉬운 말로 명령하신 말씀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돌아보고 따라야 할 거예요. 두 가지가 있어요. 신앙에는 적극적인 모습과 소극적인 모습. 먼저 소극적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나를 부인하는 거, 나를 비우는 거, 나를 내려놓는 거. 적극적인 것은 채우는 거. 빈집은 위험하잖아요. 채워야 돼요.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지 않으면 안 돼요. 죄를 가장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죄를 멀리 하려고 하는 것, 내가 죄를 멀리하고 죄로부터 나를 구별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것 갖고는 안 돼요. 여러분, 주님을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을 내 안에 채워가셔야 돼요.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러 이 아침에 나왔어요. 또 우리는 늘 성경을 읽어요. 끊임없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내 안에 채워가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가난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어, 하나님을 떠나서 나를 실현해 보려고 하는 거, 내, 내 안에 주님을 채우지 않으면 나는 언젠가 어느 순간부터 자기 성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기, 자기를 채우려고 하는 것들이 살아나요. 그래서 이런 수많은 그, 어, 겉으로 보기엔 음, 너무나도 잘 나가는 것 같은 이런 수많은 조건들 속에서 만족하고 감사하며 이것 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부함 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이 지혜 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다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고요, 솔로몬이. 섬기는데 무엇로 섬겨요? 내게 있는 그러한 수많은 조건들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요. 성도 여러분, 여기에 빠지면 안 돼요. 우리를 점검하고 돌아보고 확인하는 거. 음, 내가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내려놓아주고 내가 내려놓아주고 주님을 모시고 있는가, 주님으로 채워가고 있는가, 말씀으로 채워가고 있는가. 다른 거예요. 주님을 보면서 감사하는 것이 있고요. 물질을 보고 명예를 보고 부함을 보고 감사하는 것도 있어요. 주님이 이루고자 하는 성향, 아, 주님이 이루고자 하는 내 안에 하나님의 소원을 두고 살아가는 그것을 보면서 감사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거예요. 주님을 모심으로 주님을 보면서 감사하는 사람이 있고, 어, 내가 최고야. 내가 너무 일이 잘 풀려. 그것 보면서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때 하나님, 솔로몬이 예배를 안 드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감사했을 거예요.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고 최고가 되고 있었다는 그것 가지고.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편해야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이 돼야 되고, 어떤 경우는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 새벽 예배 나오는 것, 이것이 목표가 돼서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새벽 예배가 목표는 아니잖아요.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그 주님이 그 목표하는 거, 그것이 내 안에 실현되고 있는가? 주님이 실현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예수님을 잘 믿어서 내 그 나를 채우기를 원하는가? 다를 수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실현해야 돼요. 주님을 채워가야 돼요. 말씀으로 채우세요. 하나님으로 채우세요. 나를 점검하는 거는 절대로 목사라는 것으로 점검돼서는 안 되고, 권사라는 것으로, 항전직이라는 것으로 점검해서 안 되고, 어떤 내가 한 어떠한 행위로 점검해야 되는 게 아니고, 내 삶의 여러 가지 열매로 점검해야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으로 점검해야 돼요. 항상 예수님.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내 나를 내려놓아야 돼요. 나를. 나를 내려놓지 않으면 주님이, 나를 부인하지 않으면 주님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나는 죄가 아니에요. 나라고 하는 존재는 죄가 아니에요. 그것이 부인되지 않으니까 죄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는 건 자기를 실현하는 거예요. 자기를 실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있어도 내 육적인 욕구와 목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면 안 돼요. 누구를 세우기 위해서? 주님을 세우기 위해서, 주님을 실현하기 위해서, 주님의 목표와 계획과 이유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삶에 대해서 자세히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를 돌아봐야 돼요. 뭘로? 나를 실현하려고 하는가? 아니면 거기에서 그 상황을 통해서 주님을 실현하려고 하는가? 늘 돌아봐야 돼요. 주님을 실현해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거 잘 해결되게 해주시고, 이 문제가 바로 잘 해결되어서 평안하게 해주시고, 나를 실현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뭔지, 주님이 이 상황 속에서 뭘 원하는지, 주님께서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나에게 주셨을 때 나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뭔지, 주님이 뭘 이루고자 하셔서 이 문제를 나에게 주셨는지, 주님을 실현해야 되잖아요. 이게 다른 거예요. 솔로몬 예배 드렸다니까요.
그런데 그 중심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자기의 명예가 있었고 인기가 있었고 자기의 부족함이 없는 뭐 다 자기 것을 채워가 하잖아요. 모든 걸 통해서. 그래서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떠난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여호와께로부터 떠나면 안 돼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어야 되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이어야 돼요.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드리시고, 그러면 항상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셔서 나를 주님의 것이 돼야 진짜 그게 내 모습이거든요. 그때 나를 받으셔서 내 것이 주님의 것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자기 성향에 대해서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죄도 하나님께서는 용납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죄를 이기려고 하면 안 되고 죄는 멸해야 되는 거잖아요. 없애야 되는 거라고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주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이 엄청난 은혜를 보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신 생명으로 하나님 주신 시간을 이제 하나님의 소망을 따라 또 이 하루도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이루고자 하는 우리의 소원들이, 우리의 바램들이 이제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원하시고 뜻하시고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것으로 채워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내가 원하는 것을 아버지 앞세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인하라고 하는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에게 가기를 원하는 그 믿음의 길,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채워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살아계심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소망으로 삼고 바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이루고자 하는 자기 성향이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소원이, 소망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하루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는 귀한 삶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마음에 들고 싶습니다. 주님의 이유가 우리 안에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한순간도 주님 놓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 않는 믿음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새벽도 하나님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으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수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에 하나님의 필요가 채워지게 하시고 이 제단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신 주의 종들 위에도 함께 해주셔서 아버지 부족한 자리가 속히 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 제단에 합당한 주의 종을 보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조금 더 부족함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내년 준비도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이 은혜를 늘 누리게 하시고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